안녕하십니까. Why Times 논평의 추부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에게는 꼼짝 못하면서 만만한 국민들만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우리 경제는 튼튼하고 그래서 걱정 없다 그렇게 말했는데요. 그 발언 자체가 가짜뉴스입니다. 잠재성장률, 경제성장률, 경제 지표들 한결같이 비관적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가짜뉴스라고 말을 하면서 방송통신위원회를 통해서 보수 유튜브를 단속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13일 날 열린 국무회의에서 최근 우리 경제 상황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은 튼튼하고 근본적 성장세는 건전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정부 정책 효과로 일자리 지표가 개선되고 고용 안정망도 강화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은 정부는 비상한 각오로 엄중한 경제 상황에 냉정하게 대처하되 근거 없는 가짜뉴스나 허위정보, 과장된 전망으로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 그러면서 올바른 진단이 아닐 뿐 아니라 오히려 우리 경제에 해를 끼치는 일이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 경제 전망에 대한 비관적 전망이 담긴 언론 보도들을 가짜뉴스라고 단정한 겁니다. 정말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적대로 그런 보도들이 가짜뉴스냐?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경제 기초 체력이 정말 튼튼한가? 여러분, 이 문재인 대통령이 경제의 기초 체력이 튼튼하다고 말한 배경에는 지난달 무디스에 이어서 며칠 전 피치에서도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일본보다 2단계 높은 AA- 유지를 했고요. 안정적 전망으로 평가했다는 것을 기재해 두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외 경제의 불확실성을 확대로 성장 모멘텀이 둔화되긴 했지만 우리 경제의 근본적인 성장세는 건전하고 낮은 국가부채, 그 국채죠. 낮은 국가부채 비율에 따른 재정 건전성, 통화 금융까지를 모두 고려해서 한국 경제에 대한 신인도는 여전히 좋다고 평가한 것이다. 이렇게 친절하게 해설까지 덧붙였습니다. 문 대통령의 이런 발언에 대해 청와대 관계자는 경제는 심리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우리 경제에 대한 확신을 국민에게 전달하겠다는 취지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 경제는 문 대통령의 말처럼 튼튼할까요? 정말 그런가요? 우리가 안심해도 되는 건가요? 우선 문 대통령이 우리 경제 기초 체력 튼튼의 근거로 내밀었던 무디스, 피치 이런 글로벌 신용평가사들은 한국이 재정 건전성과 대외 건전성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있다라고 평가하면서도 성장 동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지적을 했습니다. 특히 피치는 글로벌 경제 둔화 및 미중 무역 긴장으로 한국의 성장 모멘텀이 상당히 둔화됐다고 평가를 하면서 내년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보다 0.3포인트 낮춘 2.3포인트로 전망했습니다. 피치는 지난 6월에도 올해 경제 성장률을 2.0%로 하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피치는 또한 정부가 장기적인 재정 건전성 관리에 나서지 않는다 그러면 지금의 신용등급을 유지하기 힘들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이건 지금 문재인 정부가 재정 건전성을 무시한 채 대폭적 재정 확대를 꾀하고 있는 시점에서 나온 경고이고 분석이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큽니다. 문 대통령이 이런 뒷부분의 지적은 빼고 앞부분만 말한 겁니다. 심지어 현대경제연구원은 10일 날 잠재성장률 하락의 원인과 제고 방안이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국내 잠재성장률은 최근, 그러니까 2010년에서 2020년까지인데요. 2.5%까지 떨어졌다 그러면서 2026년에는 1%대로 하락할 것이라고 추정을 했습니다. 이런 현대경제연구원의 추정치는 한국은행이 지난달 내놓은 최근 5년간, 그러니까 2016년부터 2020년 연평균 잠재성장률 추정치, 그러니까 한 2.7에서 2.8 정도 그랬는데 0.2에서 0.3 정도 더 비관적인 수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대경제연구원이나 한국은행이 추정한 잠재성장률은 한 국가의 경제 기초 체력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들은 한결같이 기초 체력이 심각한 상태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경고가 잘못된 것이냐, 이게 가짜뉴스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뿐 아닙니다. 국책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 KDI라고 그러죠. 이 KDI나 국제통화기금, IMF 이런 국내외 연구기관들도 한국이 1%대 저성장 국가로 전락하고 있다는 경고를 잇따라 내놓고 있습니다. 1%라 그러면 사람으로 비유하자면 성장판이 닫히고 있다는 겁니다. 그 말은 우리나라가 완전히 저성장의 늪에 빠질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한 겁니다.
이 중장기 전망 말고도요, 지금 당장의 경제 여건도 그야말로 악화일로입니다. 한국은행은 우리나라의 수출 감소폭이 2008년 글로벌 경제 위기나 2000년 초반 IT, 그러니까 정보기술 버블 붕괴 때와 비쌀 정도로 낙폭이 커가지고 우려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8일 날 발표된 통화신용정책 보고서에 나온 내용입니다. 현재의 대한민국 경제 상황을 한눈에 보여주는 주가지수도 미국이나 유로존 등 선진국 주가가 연초 대비 10% 넘게 오른 것과는 달리 우리나라는 오히려 더 떨어졌습니다. 1.1% 마이너스입니다. 8월 6일 현재가 그렇습니다. 원화 가치도 G20 경제권에서 최하입니다. 이건 부도위기의 아르헨티나를 빼면 G20 국가 중 최악입니다. 이렇게 금융시장이 부진하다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그만큼 우리 경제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초 체력이 그만큼 취약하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 선진국들 기업들의 이 주당 순이익 비율이죠. EPS라고 그러는데 이 EPS도요, 올해 1분기에 전년 대비 0에서 1%가량 늘어났습니다. 근데 유독 우리 기업들만 마이너스 10%입니다. 10% 넘게 빠졌다는 겁니다. 이건 뭐냐? 우리나라의 기초체력 현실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적폐청산이라든지 최저임금 인상이라든지 주 52시간 근로제 도입이라든지 일본과의 경제전쟁, 이런 현 정부의 정책들이 우리 기업들의 펀더멘탈을 약화시키는 그리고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영향으로 경제 전문가들은 올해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연초 예상했던 2.5에서 2.7%가 아니고 2.0% 정도로 낮아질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수출도 전년 대비 6.8% 감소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2분기 전망도 이게 낮아졌죠. 마이너스 2.9%였는데 이보다 더 낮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블룸버그가 집계한 국내의 43개, 43개 기관의 올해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 평균도요, 지난 7월 기준에 볼 때 2.1%입니다. 이건 6월에 2.2%보다 0.1%포인트 더 떨어졌습니다. 이들 가운데는 올해 경쟁 성장률이 2%에 못 미칠 것으로 전망한 곳도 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 1.0%, 치욕적이죠. IHS 마킷 1.4입니다. ING그룹 1.4입니다. 노무라증권 1.8입니다. 모건스탠리 1.8입니다. BOA 메릴린치 1.9입니다. 이렇게 한 10곳 정도가 되는데, 사실 올해 성장률이 1%대로 주저앉아가지고 10년 만에 최저를 기록할 것이라는 비관적 전망이 훨씬 우세합니다.
세금도 사상 최대 적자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 상반기 국세 수입이 156조 2천억 원이었는데 작년보다 1조 원 정도 줄었습니다. 하반기는 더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반기 관리재정 수지 적자가 59조 원을 훌쩍 넘어서 가지고 통계 작성 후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정부 정책 효과로 일자리 지표가 개선되고 고용 안정망도 강화되고 있다고 그랬는데요. 이건 지나가는 개도 웃을 말입니다. 이건 뭐냐면 사실 세금 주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그나마 그 정도라도 일자리가 나오고 수치가 그렇게 나온 겁니다. 지난 2년 동안 정부는 세금을 동원해 가지고 가짜 일자리도 만들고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의 부작용을 틀어막으면서 성장률도 끌어올리는 재정 확대 정책을 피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경제 성장률이 OECD 최저 수준으로 추락을 했고 고용 실적은 외환위기 이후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기업 활력과 시장의 역동성을 죽여놓고 세금만 공중에서 살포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경제는 이미 침체 국면으로 접어들었죠. 자영업과 서민경제는 붕괴 직전까지 갔습니다. 세금 주도 성장으로 한계가 있다는 것은 이미 결론이 난 상황입니다. 돈만 쓰고 별 성과를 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경제가 퍼펙트 스톰으로 다가오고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경고들이 다 가짜라는 겁니까? 퍼펙트 스톰이라는 게 뭐냐? 대형 악재가 한꺼번에 터져가지고 어떤 한 나라의 경제 또는 경제 주체가 위기에 봉착하는 것을 퍼펙트 스톰이라고 합니다. 근데 대한민국이 지금 퍼펙트 스톰으로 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군데서 경고를 합니다. 이런데도 문 대통령이 낙관적 경제 예측을 무조건 믿으라는 이야기입니까? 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팩트체크입니다. 경제 비관적이면 가짜뉴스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이 오히려 가짜뉴스 아닙니까? 문 대통령은 이렇게 구체적 지표들과 현상을 들어 경제 위기를 경고하는 목소리들을 한마디로 가짜뉴스라고 질책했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리 경제가 튼튼하다, 그래서 걱정 없다라고 말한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이 바로 가짜뉴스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그저 마음에 드는 것들만 콕 찍어가지고 그것이 전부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가짜뉴스입니다. 아마도 청와대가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에 그런 착각과 오만에 빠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누구라도 국책연구기관들을 포함해서 국내외 주요 경제기관들이 분석한 그런 한국 경제 위기 경고가 가짜뉴스인지 그런 지표들을 믿지 말고 오직 나만 믿으라고 말하는 문 대통령이 가짜뉴스를 말하고 있는 것인지 금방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지적이 나오니까 청와대는 곧바로 해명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서 세탁을 자청하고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언급한 근거 없는 가짜뉴스나 허위정보, 과장된 전망의 사례 일부를 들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청와대가 설명한 게 뭐냐면 불화수소가 북한으로 가서 독가스의 원료가 된다든지 아니면 일본에 여행 가면 1,000만 원 벌금을 내야 된다든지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 관련된 1194개 품목이 모두 잠기는, 그러니까 한국으로 수출이 제한되는 것이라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국민들한테 전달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서 그런 내용들이 결국 불확실성을 더욱 높이는 결과를 낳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경계한다, 뭐 이런 것이다 라고 청와대가 해명을 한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변명도 변명다워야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을 텐데요. 청와대 관계자는 완전히 헛다리를 짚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말한 가짜뉴스라고 했던 것은 뭐냐면 청와대 관계자가 말했던 그런 것이 아니고요. 대통령 발언의 초점은 뭐냐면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는 것들을 지칭한 겁니다. 다름 아니라 경제 위기설 등을 진압하려고 한 말 아닙니까? 여기서 불화수소는 왜 튀어나옵니까? 아니, 불화수소만 해도 그렇습니다. 일본이 무역 제재를 말할 때 불화수소를 그 원인 중 하나로 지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 불화수소를 수출했는데 그 불화수소 용처가 불분명하다. 그래가지고 문제를 삼은 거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언제 한 번이라도 명쾌하게 불화수소의 행방을 설명해 준 적이 있었습니까? 그냥 문제 없다, 우리는 감독을 잘하고 있다 라고만 했지, 일본에서 다량으로 들어온 불화수소가 어느 업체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그래서 북한으로 건너갔다고 말하는 일본 정부의 주장이 틀렸다라고 한 번이라도 제대로 해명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 설명이 없으니까 여러 추측들이 나도는 거 아닙니까? 일본에 여행 가면 1,000만 원 벌금 낸다고요? 그렇게 말한 유튜버가 있었다는 거 저는 처음 들었습니다. 그 국민들은 신경도 안 쓰는 그런 거짓 가짜 유튜브들, 이런 것들까지 청와대가 온통 신경을, 관심을 집중할 정도로, 그래서 대통령이 그런 것을 가짜뉴스라고 말할 정도로 민감하게 지금 반응하고 있습니까? 일본에 여행 가면 1,000만 원 벌금 같은 그런 유튜브 방송은요, 전혀 신뢰도 하지 않을 뿐더러 그런 유튜브 방송이 있다 할지라도요, 국민들은 이미 가짜뉴스로 단정하고 보지도 않고 믿지도 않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가지고 가짜뉴스라고 정리할 필요조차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가짜뉴스로 이렇게 말했다고요? 이걸 믿으라고요? 해명을 해도 적당껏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청와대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로 인해 가지고 규제 대상으로 정한 1194개 품목이 모두 한국으로 수출이 제한되는 것 같은 잘못된 정보를 일부 언론들이 퍼뜨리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것이 가짜뉴스라는 거죠. 그런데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청와대 해명은요, 그야말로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중에 코미디입니다. 일본 정부도 그랬고 우리 Why Times도 그랬고요. 많은 국내 언론들이 누누이 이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수출 금지가 아니라 수출 우대 정책을 폐기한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WTO 제소감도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런데 이를 전면적 수출 금지로 분위기를 잡은 것은 반일을 선동해왔던 그들 아닙니까? 마치 일본이 수출을 전면 중단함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 경제를 박살내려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선동해 왔지 않습니까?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수출은 하되 용도를 분명히 한 다음에 규정대로 수출하겠다는 것을 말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보복이라 말하고 경제 침략이라고 말하는 주체들이 과연 누굽니까? 집권 여당이 그런 선동에 앞장선 것 아닙니까? 상황이라면도 마치 언론이나 유튜브 방송들이 선동하는 것처럼 꾸미려고 하는 청와대 저희는 과연 뭡니까? 다시 말하자면 누가 누구에게 지금 가짜뉴스라고 말하는 겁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만만한 국민들을 윽박지르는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못하고 있잖아요. 북한은 지난 5월부터 7차례, 특히 최근에만 5차례 단거리 미사일과 방사포를 발사했습니다. 다른 나라도 아니라 바로 우리를 겨냥한, 우리 한국을 겨냥한 미사일을 사흘에 한 번꼴로 쏘아 올린 셈입니다. 북한 주장대로라면 이젠 실전 배치만 남았습니다. 실전에 배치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우리 한국을 겨냥해서 언제든지 무기로 쓸 수 있는 상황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한 위기는 실로 어마어마하죠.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올인하다시피 달려던 남북관계가 지금 이렇게 파탄 지경으로 간 겁니다. 급전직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이런 도발에도 청와대나 군 수뇌부 어느 누구도 말 한마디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곱 번째 미사일 도발은 수도권 상공을 거쳐 날아갔기 때문에 9.19 남북 군사합의에도 정면으로 위반됩니다. 그럼에도 조용합니다. 심지어 북한 외무성, 일개 외무성 국장의 담화로 우리 한국을 뭐라고 능멸했습니까? 겁먹은 개라 그랬고요. 대통령과 우리 정부 고위 관계자들을 바보라고 칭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새벽잠 자기는 글렀다. 정경두 같은 웃기는 것들, 그러면서 조롱하고 우롱했습니다. 그런데도 청와대는 북한 담화문은 쓰는 언어가 다르다 그러면서 진위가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말이 됩니까? 새롭게 외교 안보라인에 편입된 정세현 민주평통 수석부의장은 북한의 이런 조롱이 절실히 우리나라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의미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참 통역기 한번 끝내줍니다. 심지어 최근에 미사일 도발이 비핵화를 하게 되면 전력이 약화되니까 그 손실을 메우려고 지금 미사일을 만들고 있는 거다라고 완전히 북한의 입장에서 북한을 두둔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궤변도 이런 궤변이 없습니다. 대통령은 계속 침묵 중입니다. 최근 5차례 도발에 단 한 차례도 국가안전보장회의 NSC를 열지도 않았고 주재하지도 않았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카디즈 침범이나 러시아의 군용기가 독도 상공을 침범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을 때도 NSC도 열리지 않았고 대통령도 중국이나 러시아에 대해서 한마디 말도 안 했습니다. 침묵했습니다. 한마디로 북한에 대해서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는 입도 뻥긋 못하고 그저 눈만 감고 있는 것입니다. 귀도 닫고 있는 거고요. 그런 문 대통령이 경제 위기를 말하는 언론과 국민들한테 가짜뉴스 말하지 말라고 겁박하고 있는 겁니다. 문 대통령의 이런 겁박은 곧이어 취임하게 될 언노련 수장 출신의 방통위원장의 업무 지침이 될 전망입니다. 아마도 보수 유튜버들은 이 방통위원장의 업무가 개시되면 상당히 곤란을 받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의 그 말이 보수 유튜버들을 옥죄라는 업무 지침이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김정은에게는 꼼짝도 못하면서 정작 우리 국민들은 그렇게 만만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북한은 대통령을 비롯해 우리 대한민국을 모욕하고 조롱해도 가만두면서 경제 위기를 말하면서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 말하는 그런 발언을 하는 것 사람들에 대해서, 언론들에 대해서 가짜뉴스라고 말하면서 겁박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짜 우리 대통령 맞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그런 부류였습니까? 국민이 바로 대통령이라고 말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발상입니까?
그저 대통령의 가짜뉴스 발상이 천박해 보일 뿐입니다. 지금 누가 누구더러 가짜뉴스를 함부로 말합니까? 김정은한테는 꼼짝도 못하면서 우리 국민들을 만만하게 보면서 윽박지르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 우리 경제가 튼튼하다고요? 걱정 없다고요? 우리는 그 말을, 대통령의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Why Times 논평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